자, 자, 오늘은 모노레일을 타러 갑니다. 이 모노레일은 천구백육십이 년 우리나라 대전 오, 어, 엑스포 하댔기 천구백육십이 년 여-, 시애틀 엑스포가 있었답니다. 근데 그때 만들었던 그 모노레일을 참 활용을 잘하고 있어요. 자, 지금 가고 있습니다. Let's go! 자, 저 앞에 있는 탑이 스페이스 니들입니다. 저 스페이스 니들은 천구백육십이 년 엑스포 때 기념으로 만들었던 그 탑인데, 에, 바늘로 우주를 찍은다는 뜻으로 스페이스 니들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. 예, 지금도 육십이 년, 그러니까 약 한 오십 년이 넘어도 활용 가치. 그리고 제가 지금 타고, 자, 모노레일을 타려고 지금 이제 들어왔습니다. 예, 오늘은 저 혼자 모노레일을 타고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. 그런데 그 거리를, 에, 다른 사람들보다 저는, 예, 반 가격이에요. 육십오 세가 넘어가지고, 에, 삼 점 오공이네요. 삼 점 오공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천 원 조금 넘는데 왕복입니다. 슬로우 슬로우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예. 자, 문이 열렸습니다. 들어갑니다. <laughs> 모노레일이 들어온 지 약 한 이 분 정도 됐는데 또 금방 출발할 것 같습니다. 모두가 화기애애한 분위기입니다. 자, 출발했는데 이제 시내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한 이 킬로미터 정도인데 제일 번화한 시내로 지금 들어가는 길입니다. 혼자서 가는 거거든요. 아니, 그곳에, 어, 우리 아이들이 그가 있어요. 저는 다리가 아프다고 이 모노레일을 타고 오라고 한 겁니다.
번화한 시간들입니다. 지금 현재 일월 십사일인데 토요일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요. 자, 버스도 전차 버스입니다. 사람들이 엄청. 모노레일 지금 내려가지고 막 지금, 예, 유튜브를 찍는 거예요. 저 모습. 지금 저희 시내의 모습입니다. 시애틀에도 유니클로가 있습니다. 지금 가게에 왔습니다. 그, 예, 정 박사, 예, 신발을 사기 위해서 제가 신발을 사주려고 자기가 봐놓은 신발이 있는데 지금 여기 들어왔어요. 마네, 마네킹 세 명이서 줄 서 있습니다. <laughs> 웃겨요. 네 시 십구 분이 안 되었는데 완전히 이제 저녁 금방 돌아올 것처럼 느껴지네. <laughs> 이야, 아주 마켓이 큽니다. 그런데 시간은 오후 다섯 시만 다 닫는다. 아니, 어, 지금 무엇을 먹을까? 지금 무엇을 지금 할까? 지금 생각 중. <laughs> 양동시장처럼 이렇게 구멍가게처럼 이렇게 뭐 기념품이라든가 과일이라든가 이렇게 또 이쪽에는 종류가 다르네요. 어, 이제 맛있는 곳은 다 저러고 줄이 서 있습니다. 물방울이 나옵니다. <laughs> 바닷가입니다. 배가 이쪽에서 헤어져서 저는 모노레일을 타러 지금 가고요. 아이들은 지금 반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시내 올 때보다 갈 때는 사람이 더 적네요. 와서는 표검사를 하지 않네요. 예. 어, 오늘 유튜브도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자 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아, 스페이스니들 다 왔습니다. 안녕. 다음에 봐요. 안녕.